경남 하동군에서 가난한 농부의 삼남 일녀 중 장남으로 태어났습니다. 제 재산은 한 사억 조금 못 되는데요. 평균 재산을 좀 넘어선 것 같아서 제가 좀 반성하고 있습니다.
자기는 이 사회에 있는 것을 너에게 주었을 뿐이니 혹시 어, 갚아야 갚아야 된다고 생각하면 이 사회에 갚아라. 제가 음, 조금의 기여를 한 게 조금의 기여를 한 게 선생님께 이제 고맙다고 인사를 갔더니 어, 자기한테 고마워할 필요는 없고 자기는 이 사회에 있는 것을 너에게 주었을 뿐이니 혹시 어, 갚아야 갚아야 된다고 생각하면 이 사회에 갚아라. 제가 음, 조금의 기여를 한 게 있다면 그 말씀을 잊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
선서 공직 후보자인 본인은 국회가 실시하는 경남 하동군에서 가난한 농부의 삼남 일녀 중 장남으로 태어났습니다. 독지가인 김장하 선생을 만나 대학교 사 학년까지 장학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덕분에 학업을 무사히 마칠 수 있었고 사법시험에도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. 김장하 선생은 한약업사로서 번 돈으로 명신고등학교를 건립하여 경상남도에 기증하였고 수백 명의 학생에게 장학금을 지급하였으며 형평운동 기념사업회, 진주 오광대 복원사업, 경상대학교 남명관 건립 등 좋은 일을 많이 하였습니다. 선생은 제게 자유에 기초하여 부를 쌓고 평등을 추구하여 불합리한 차별을 없애며 박애로 공동체를 튼튼히 연결하는 곳이 가능한 곳이 대한민국이라는 것을 몸소 깨우쳐 주셨습니다. 제가 사법시험에 합격하고 인사하러 간 자리에서 내게 고마울 필요는 없다. 나는 이 사회의 것을 너에게 주었으니 갚으려거든 내가 아니라 이 사회에 갚으라고 하신 선생의 말씀을 저는 한시도 잊은 적이 없습니다. 법관의 길을 걸어온 지난 이십칠 년 동안 저는 한결같은 마음으로 대한민국 헌법의 숭고한 의지가 우리 사회에서 올바로 관철되는 길을 찾는 데 전력을 다하였습니다. 그것만이 선생의 가르친 대로 제가 우리 사회의 진빚을 조금이나마 갚을 수 있는 길이라 여기면서 살아왔습니다. 제가 헌법재판관에 임명되더라도 지금까지 간직해온 저의 초심은 언제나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.
헌법재판관들, 그러니까 그 기본 평균 재산이 제가 보니까 한 이십억쯤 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 후보자 재산을 보니까 육억 칠천오백사십오만 원이에요. 만약 헌법재판관이 되신다면 가장 어, 작은 재산을 가진 헌법재판관이 되실 것 같은데, 그래도 이십칠 년 동안 법관 생활하셨는데 너무 가소한 거 아닌가? 뭐 특별한 이유라도 있습니까?
그 제가 결혼할 때 그 다짐한 게 있습니다. 평균인의 삶에서 벗어나지 않아야 되겠다 생각했습니다. 최근 통계를 봤는데 그 평균 재산이 가구당 한 삼억 남짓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제 재산은 한 사억 조금 못 되는데요.
육억 신고하신 거 한 육억.
그, 그거는 아버지 재산이고요.
아, 본인, 아, 본인 재산은 이거 또 지-, 이거는 그러니까 직계 존속 재산까지 포함한 금액이고.
제 재산은 사억이 안 됩니다. 예, 예. 그래서 평균, 예, 예. 평균 재산을 좀 넘어선 것 같아서 제가 좀 반성하고 있습니다.
임명장 문형배 헌법재판소 재판관에 임함. 이천십구 년 사월 십구일 대통령 문재인. 다 함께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
탄핵 사건이므로 선고 시각을 확인하겠습니다. 지금 시각은 오전 열한 시 이십이 분입니다. 주문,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. 마치겠습니다.